쩐썰인 PB 특집 1탄! 신한은행에서 가장 뛰어난 PB, PWM 여의도센터 심종태 팀장님을 소개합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예, 오건영 부장님의 흑역사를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버입니다, 네버. 강남 부자들은 이미 뭐뭐뭘 샀다.
사실 자산이 많은 고객님일수록 그렇게 결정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3배 레버리지 일으킨 고객들은 마이너스 40%. 그래서 저는 IRP 같은 퇴직연금 자산은 주식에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신한은행 오건영입니다.
최승화입니다.
전문가의 인사이트를 통해 경제를 폭넓은 시각으로 돌아보는 시간, 쩐썰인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이 있지 않습니까? 이 자산을 관리해주는 자산관리사가 굉장히 큰 믿음이 가야 되잖아요.
네.
그럼 믿음이 가는 자산관리사, PB 팀장님들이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엔 PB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쩐썰인 PB 특집 1탄! PWM 여의도센터 심종태 팀장님을 소개합니다. 나오십시오. 네.
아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저는 신한은행 PWM 여의도 센터에서 15년차 PB로 근무하고 있는 심종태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이제 오건영 부장님하고는 이런 자리에서 보는 게 사실은 조금 어색하거든요.
그렇죠.
저희는 사실 이제 15년 전에 전국을 다니면서 같이 교육을 했던 각별한 좀 인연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드리다가 좀 재미가 없다 싶으면 오건영 부장님의 흑역사를 제가 가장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흑역사 스토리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버, 네버. <laughs> 네버입니다, 네버. 훈훈한 얘기가 자꾸 오가고 있는데, 그런 얘기도 좀 이제 좀 줄이고, 좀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PB 팀장님이라고 하면 뭔가 그 진짜 부자 고객 관리하시는 분들 이제 이런 느낌이 좀 강해요.
네.
실제 그런 이미지신가요?
물론 저희가 자산을 두 배로 불려드린다든가 그러면 좋겠지만 사실은 이제 PB팀장은 금융 주치의에 좀 가까운 롤인 것 같습니다.
주치. 예.
왜냐하면 이제 고객분들이라든가 가족분들, 그분들이 갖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네네.
어떻게 하면 이런 부분들을 좀 해결해 갈 수 있는지 이 솔루션을 좀 제안 드릴 수 있는 그런 주치의 성격이 가장 가까운 것 같습니다.
주치의라고 하면은 눈이 아프다, 뭐 저기 아니면 뭐 심장이 아프다, 이래 배가 아프다 해도 되게 여러 가지가 이슈일 수 있잖아요.
네.
그럼 단순히 투자뿐만 아니라 다른 영역들도 되게 좀 많이 같이 커버를 하셔야 되나요?
PB팀장을 하다 보면 단순하게 금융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가족에 조금 더 depth 있는 부분까지 저희가 들어가서 해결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PB 팀장님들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개별 고객에 대한 니즈를 딱 파악을 한 상태에서 무언가 필요한 거를 받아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이렇게 스터디를 되게 많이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요?
요즘에 이제 오건영, 쩐썰인 같은 <laughs> 유튜브도 많이 보고 있지만 워낙 이제 시장 변화가 빠르다 보니까 대형 서점에 나가서 요즘에 좀 어떤 책들이 읽히고 있고 또 어떤 책들이 유행하고 있는지 모니터링 하는 부분도 저희 또 한 가지 일인 것 같습니다.
한 몇 달 전인가요? 서점에 나가보니까 베스트셀러 가판대 우리 오건영 부장님 책이 또 이렇게 딱 올라와 있더라고요.
부끄럽네요. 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책을 다 뒤집어 놓고 왔습니다.
<laughs> 네, 서점마다 다니느라 힘드는데 그분이셨군요.
네네.
아. 일반 투자 상품에 관한 얘기부터 한번 좀 본격적으로 좀 질문 드려보려고 하는데, 요즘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 금융상품 중에서는 어떤 것들 주로 권유를 하시나요?
저는 이제 작년 상반기부터 AI와 그 반도체 관련된 상품들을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럼 지금은 똑같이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외에 다른 쪽으로 조금은 좀 이렇게 옮겨가시지 않았을까요?
사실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주식 관련된 상품들도 많이 추천했지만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 전망이 많았기 때문에 미국의 장기채라든가 장기 채권에 대한 투자를 상당히 이제 많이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네. 네네. 네네.
사실 저는 그때 약간은 좀 시장을 삐딱하게 봤던 것 같아요.
네네.
만약에 지금의 인플레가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내려가지 않는다면, 미국 연준이 생각하는 중립금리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올라간다면, 그러면 금리 인하가 좀 늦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네, 그렇죠. 네네.
사실 이제 이런 퀘스천을 갖고 저는 장기채보다는 좀 단기채로 대응을 했던 게 지금 시장 흐름에서는 좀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신문기사 같은 걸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강남 부자들은 이미 뭐뭐뭘 샀다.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실제로 이제 많은 부자 고객분들을 관리하시다 보면 그분들이 진짜 막 선취매 같은 그런 투자를 기가 막히게 잘한다. 실제로 그런가요?
사실 자산이 많은 고객님일수록 섣불리 검증되지 않은 투자를 그렇게 결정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음.
자산이 작으면 사실은 조금 공격적으로 선제적인 투자도 할 수 있지만 자산이 커지게 되면 기대 수익률이 높은 것보다는 현재 자산 가치를 지키는 게 우선순위가 될 수밖에 없죠.
네. 근데 사실 많은 투자자분들을 만나보면 빌드업을 해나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스트레스잖아요. 그래서 되게 빠르게 무언가 정보를 얻고 빠르게 투자를 결정하고 싶다. 이런 투자 경향이 나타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의 서학개미들이 미국 주식을 많이 사고 있다 이런 기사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한국 서학개미들이 미국의 주식 가장 많이 산 종목 10개 종목을 봤더니 그 중에 절반 이상이 전부 다 레버리지가 들어간 종목들을 사고 계시더라고요.
아, 예. 예, 대출받아 투자하는 거죠.
네네네.
예.
사실 근데 이제 레버리지가 들어간 상품 같은 경우는 변동성의 끌림 현상이라는 부분을 되게 유의해서 투자해야 됩니다.
변동성 끌림. 예.
변동성 끌림 현상을 잠깐 설명드리면 우리가 그냥 지금 인덱스가 100에 투자를 했다고 가정을 하고 내일 10% 오르고 다음 날은 10% 빠지고 10% 오르고 10% 빠지는 게 한 보름 정도 반복됐다 가정을 해보면 한 100의 인덱스가 한 102 정도, 그러니까 원금 수준의 인덱스가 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2배 레버리지를 일으키면 요때 한 87 정도가 되어 있고요.
네네. 네네. 네네.
3배 레버리지를 일으키면 한 61 정도 숫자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음.
결과적으로 인덱스는 제자리인데 3배 레버리지 일으킨 고객들은 마이너스 40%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변동성이 이제 끌림 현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아, 네.
보통 고객들이 이제 지수 변동의 레버리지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실제 레버리지 상품은 일일 변동성의 변동폭으로 옮기기 때문에 이런 점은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지금 이제 빌드업을 하지 않고 단편적으로 지르게 되면 그럼 레버리지를 잔뜩 끼워서 투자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쩌면 보합인 경우에도 마이너스가 날 수 있다.
네네.
이런 점들을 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지금 또 되게 어떻게 보면 또 강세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또 이제 몇 년 전에 코로나나 아니면 금융위기 때처럼 약세장도 있었는데요. 이 강세장일 때 고객 관리랑 약세장일 때 고객 관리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시장이 계속 오르는 그런 강세장이 오게 되면 고객님들이 탐욕을 부리세요. 그럴 때 이제 저희의 역할은 적정한 목표 수익률을 통해서 이익 실현을 좀 하실 수 있게끔 탐욕을 좀 줄여드리는 게 이제 저희 이제 역할이고요. 또 약세장이 와서 말씀하신 코로나 시기에는 자산 가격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었잖아요. 아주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투자 자산을 매수할 수 있게끔 또 설득을 드리는 게 저희 가장 큰 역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게 말은 쉽지만 실전에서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럼 이제 강세장, 약세장 이런 것들을 좀 떠나서 미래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10년을 묻혀두고 가고 싶다. 그런 금융자산이 있다면 어떤 걸 좀 추천하시겠습니까?
제가 주로 추천드리는 게 IRP 같은 비자발적 장기 투자 자산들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퇴직금이라는 목적 때문에 안정성에 너무 중점을 두고 정기예금으로 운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사실 10년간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저는 주식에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단기적인 변동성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장기 투자랑 분산 투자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IRP 같은 퇴직연금 자산을 그런 AI를 활용한 그런 주식 자산에 좀 투자하는 것도 제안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참 뭐 강세장이라고 해도 되게 불안불안하잖아요. 이제 이른바 이제 어려운 장세인데 이럴 때는 일반 투자자들도 어떤 식으로 투자하면 좋은지 여기에 대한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많은 고객님들을 관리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본인의 투자 성향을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아,
그래서 첫 번째가 본인의 투자 성향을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내가 어느 정도의 손실을 감내할 수 있는지 손실 감내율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투자 성향은 공격적이신데 손실은 감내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네.
그러면 감내 수준에 맞게 투자 성향을 변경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는 위험이 아닐 확률이 아주 많습니다.
음.
보통 이제 위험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모르는 곳에 도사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위험을 제대로 통제하기 위해서는 잘 분산된 포트폴리오로 리스크를 이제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분산 투자 포트를 만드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네.
쩐썰인 나오보시니까 어떠세요? 소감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말로만 듣던 이런 프로그램에 오늘 하여튼 오건영 부장님 덕분에 이 또 경험을 고객님들하고도 공유하면서 또 더 좋은 투자 전략을 고객들에게 제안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PB팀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쩐썰인 심종태 팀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분 별명이 절세미녀세요. 박정은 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고객님들께 상품을 제안 드리기 전에 제가 한번 해봅니다.
네.
예, 미국, 일본 주식의 투자입니다.
네네.
재테크가 아니고 네, 세테크라고 하거든요. 연금과 절세를 동시에 1타 2피 전략을 써라. 방송에 나가면 되나요? <laughs> 출근하는 거.
조금 위험한 발언을.